십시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대모 보라주님이 이 세계를 조사하라고 날 보내셨네. 아몬이 사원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고 있지. 나도 이런 자가 처음 보네.
완료.
혼종이 깨어나기 전에 공허 파편을 파괴해야 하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아, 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열받게 하지 마라.
드디어 나가신다.
뭘?
난 시간 온종일 그래 시간
무슨 일입니까? 듣고 있습니다. 통신 부끄러.
이 저그 벌레 도무지 꺼져 주지를 않는다니까.
그래서 내가 열받게 온종일 열받 난 나쁜 시간 낭비하지 마.
후방 지원 대기 중.
온종일
뭔 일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나 시간 낭비하지 마.
통신 부끄러우십니까? 통신상 소리가
온종일 짓거릴 셈인 난 그래서
무슨 일입니까?
그래
계속하세요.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당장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난 온종일
통신상
시간 낭비.
무슨 일입니까?
그래서 내가 온종일 시간 낭 그래서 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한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시간 온종일 난 나쁜 열받게 하지 마라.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난
공허 파편을 공격해야 하네. 혼종이 거의 다 깨어났네.
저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난 열, 난 그래서 열받. 온종일 짓거릴
듣고 있습니다. 뭘 도? 목소리가 뭔 일이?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시간 그래서 당장 튀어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계속하세요. 안 좋아.
공허 파편 하나를 제거했네. 그대는 역시 믿음직하군.
열 그래서 난 나 그래서 내가 온 시간 낭 열받게 그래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나 열, 난 열받게 하지 마라.
부끄러우신 통신 상태 무슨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당장 튀어와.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열받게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그래서 난 온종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통신 상태 뭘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또 한 번 부탁해야겠군, 친구야. 우린 이 도시로부터 주민들을 대피시키려 하고 있네. 곧 함선이 떠날 것이세. 남은 병력을 모두 동원해서 보호하게.
열 온종일 시간 난 나쁜 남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난 그래 열받게 그래서 내
무법자 한 명이 합류하려 한다.
경계를 늦추지 말게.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대피선이 이동 중이네.
교전 중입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당장 튀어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시간 낭비하지 마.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파편을 또 하나 파괴했군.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반드시 그래서
잘했네. 여기서 생존자들을 대피선 안에 터뜨릴 수 있을 것이세.
그래서 그래서 열 그래
듣고 있습니다. 부끄러우십니까? 목소리 무슨 뭘
난 나쁜 남자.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열
하늘에서 왜 사신 않나?
당장 튀어와. 그래서 시간 난 온종일 난
뭘 도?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열받게 하지 마라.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뭐지?
다들 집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시간 낭 그래서 온종일 난 열받게
뭔 일 있으십니까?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당장 튀어와.
온종일 난 시간 낭비하지 마.
오딘이 준비됐다.
아군이 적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이보다
사실 말해.
나 시간 낭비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온
부끄러우십니까?
뭔 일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그래 난 온종일 시간 낭비 난 그래서 내가 온 온종일 시간 그래서 내가 온 시간 낭비
뭘 무슨 일이?
무슨 일이죠?
온
통신 상태 이상.
그래서 나
악령이 나타났군. 테라진은 숨겨둬.
업그레이드 완료.
온종일 시간 낭 열받 그래서 시간 낭비 열받게 하지 마라. 난 온
무슨 일이? 부끄러우시 뭘?
난 온
이봐, 말려자. 지원 병력은
시간 낭비야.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탐지기는 어디 있지? 뭔 일 있으십니까? 다들 올라타라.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멍청이들아.
이봐, 말려.
말해봐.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이대로라면 파편이 사라지고 있는 걸 아몬이 눈치챌 걸세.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마음에 드는군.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망했다. 하늘에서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게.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니.
완료.
나 그래서
이봐, 말려자. 깨워.
계속 뭔 일 있어요?
난 온종일 열받게 하지 마. 그래서 온종일 짓거리 열받게 하지 마라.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난 나쁜 남자야.
라이브나 좀 할까.
열받게
광물이 필요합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 시간 열 시간 낭비하지 마라.
기다려.
사나이라 열.
이봐, 빨리 하자.
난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 낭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좋아, 다들 올라타라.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 멍청이들아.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누굴 왜?
난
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뭔 일 있으십니까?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듣고 있.
시간 낭비. 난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이봐, 빨리.
그래서 난
통신 상태 이상무. 목소리가
시간 그래서 내가 온종일 난
부끄러우신 통신.
대피선은 생존자들을 태우러 여기 멈춰설 거라네.
누굴 이봐, 빨리 하자.
열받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대피선이 다시 출발할 준비를 거의 마쳤네.
온종 열받게 온종 난 나쁜 온종일 열받게. 난
통신 상태 부끄러우신 목
시간 낭
말 왜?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난
통신 상태
난 나쁜 온종일 짓거리 시간 낭비하지 열받 시간 낭비하지. 그래서 난
무슨 일입니까? 통신 상태 뭔 일이 있으 부끄러우십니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한번 해보.
온종일 열 난 온종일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시간 낭 난 시간 낭비하지.
뭔
그래 난
굴비 풀린 망아지가 산책하고 싶다.
자신이 강력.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대피선이 없네. 생존자들에겐 비극의 징조군. 마지막 하나 남았네, 사령관.
무슨 통신 상태.
우세로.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시간 온종일 난 그래 시간 난 온종일 열
하늘에
좋아, 다들 올라타라.
낭비하지 마라.
이 멍청이.
그래 온종일 짓거릴 난 나 열받게 하지.
부끄러운 통신 상태 이상무. 헐.
말해라.
시간 온종일 난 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드라이브나 좀 할까.
하늘에서 죽음이 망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괜찮. 왜?
그래 난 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시간 낭비하지. 온종일 짓거릴 그래 난 나쁜 남자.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온종일 짓거릴
말씀하십시오.
당장 튀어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왜?
나 열받. 난 온종일 시간 온종일
거기에는 지을 수 없.
몸으로 달고 다니라.
열. 난 그래서 내 시간 낭비 온종일 짓거리 열받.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그래서 난 그래서 내 열받게 하지 마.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군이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듣고 있. 목소리가
몸으로 달고 다니라.
그렇고 말고.
온
말해봐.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부끄러우시 무슨 일입니까?
적이 아군 기지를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하늘에서 말해봐.
채널
말해.
말씀하십시오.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저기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사신 왜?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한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믿습니다. 무슨 일이 통신
하늘에서 열받게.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그대가 이 세계에서 아몬을 몰아내고 모두의 목숨을 구했네. 고맙네, 사령관이여.